건강이 있고 질병이 있으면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질병 단계로 가는 게 아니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왔다고 하는 거는 이 무릎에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된 후에 이제 무릎의 퇴행성 변화가 본격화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이걸 이제 정상, 기능 부전의 단계, 그 다음에 질병의 단계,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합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경우죠. 내가 <clears throat> 무릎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요. 하지만 아프진 않아요. 이거 치료해야 될까요? 아프지 않으면 지금 당장 치료의 대상은 아니지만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더그덕거리는 느낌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기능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상태가 방치가 되게 되면 결국 이제 질병의 단계로 진입을 하게 되겠죠. 질병에 진입하기 전에 이런 기능 부전 상태의 문제들을 해결을 하게 되면 그 상태가 방치됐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많은 어떤 질병들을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. 또 반대로 아무리 질병 단계에 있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은 기능 부전 문제가 개선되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주사를 맞고 물리치료를 하고 치료를 한들 잠깐 쉬고 치료를 받으면 좋아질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또 문제가 반복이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질환 단계에 있는 분들도 그런 기능 부전 상태를 함께 개선을 해주셔야지 좀 더 이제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완전한 치료가 될 수가 있겠죠. 이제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동적 촉진 검사도 하고 운동 분석도 하고, 하지만 AK 검사도 굉장히 이제 유용한 그런 진단 방법 중에 하나, 진단 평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